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와대 고민정 대변인이 오늘 하명수사 의혹을 반박하는 여러 가지 얘기를 내놨습니다. 그런데 물론 백원우 팀이라고 불리우는 그 별동대 팀원이 자살을 하니까, 그래서 사건이 일파만파 파장이 커지니까 이것을 조기에 덮으려는 시도입니다만은 너무나 진짜 죽은 자는 말이 없다. 그는 죽었기 때문에 청와대가 무슨 해명을 내놔도 괜찮다라고 하는 식으로 비춰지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이런 식의 해명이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측면의 숨겨진 의혹, 청와대가 제대로 해명하지 못하는 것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청와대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그 숨진 수사관이 하명수사 김기현 사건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울산에 내려갔던 것도 그 사건과는 상관없이 이른바 고래고기를 둘러싼 검찰과 경찰의 갈등을 조사하러 간 것이다. 이 두 가지 해명입니다. 세 번째, 그리고 그가 목숨을 던진 것은 과도한, 이 사건과 관련된 과도한 억측의 심리적인 압박을 받은 것 아니겠는가라는 주장까지 했습니다. 세 가지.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지난해 1월달, 그러니까 황운하의 울산경찰이 대대적인 압수수색을 진행하기 두 달 전에 울산에 내려갔던 사건, 그때 그 일은 청와대가 검찰과 경찰을 포함한 이 국가기관 간의 갈등 사례를 수집하고 어떤 대책을 만들기 위한 부처 간 엇박자 실태조사라고 하는 어떤 특별한 작업을 실시했었는데, 청와대 민정수석실에 감찰반원들을 포함한 행정관 30여 명이 동원이 됐다. 그 중에 일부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때 정말이지 정부기관 엇박자 실태조사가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 고래고기 사건 말고 30여 명이나 투입을 해서 조사할 만한 사건들이 어떠어떠한 것이 있었는지, 중요한 것, 이걸 국민들에게 밝혀라.
자, 두 번째, 이 사건의 키를 쥐고 있는 백원우는 왜 입을 닫고 숨어 있는가? 그는 지금 양정철 민주정책연구원 밑에서 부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모든 비밀의 키를 쥐고 있는 백원우. 그는 검찰 소환을 앞두고 있습니다만은 청와대 민정비서실이 저런 식으로 떳떳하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고 그저 익명의 투서를 경찰청에 이첩한 것이 전부라고 한다면, 그리고 숨진 수사관원도 이 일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면 백원우가 국민 앞에 나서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나서서 지금이라도 더 의혹이 확산되기 전에 자세하게 기자들의 질문에 모두 답해라. 끝장 기자회견을 해라. 세 번째, 과도한 억측이 고인에 대한 심리적 압박이다. 시청자 여러분, 그 검찰 수사관은 김태우 수사관의 증언에 따르면 바로 옆방에 창성동 별관의 바로 옆 사무실에 근무했다고 합니다. 그 같은 검찰 출신이고 두 사람이 친해서 김태우 수사관이 그 숨진 수사관에게 형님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해병대 출신이고 꽤 덩치가 크고 그리고 성격이 호탕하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친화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 일에 굉장히 열심히고 성실한 타입이고 그래서 어떤 인간관계로 봤을 때 매력적인 스타일이다라고 김태우 수사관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왜 가족을 놔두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선택을 했겠습니까? 과도한 억측? 아니, 그 사람이 잘못한 게 없는데, 그 사람이 하명수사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울산에 내려간 것도 그 일 때문이 아닌데, 그리고 그 사람은 이 청와대 고민정의 설명에 따르면 백원우 밑에서 특수관계인, 그러니까 문재인과 특수관계에 있는 사람들, 뭐 지인이겠죠. 지인이라든가 또는 뭐 전에 알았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혹시 대통령을 사칭을 해서 이권에 개입하거나 하는 일은 없는가, 뭐 이런 거를 조사하는 그 두 명의 이 감찰 반원 중 한 명이라고 설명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특수관계인 업무만 하고 가끔가다 뭐 고래고기 사건처럼 이 청와대의 특별 작업에 참여하고 하명 수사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고 울산에도 내려가도 그 일과는 관련이 없는데 그가 왜 그럼 자살을 선택했겠습니까? 왜?
일부 이 집권 민주당에서 떠도는 무슨 검찰의 별건 수사에 뭐가 걸려서 그래서 자살했다? 아니, 서울중앙지검에서는 그에 대한 수사를 아직 착수도 안 했는데, 그를 소환도 하지 않았는데 무슨 별건 수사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보다는 가장 상식적인 추론은 그가 쉽게 해서 해서는 안 되는 일, 잘못, 과도한 직권남용, 이런 하명수사와 관련된 비리, 부정, 정치 공작 이런 데 개입이 됐기 때문에 엄청난 심리적 하중을 견디지 못하고 자살한 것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것이 가장 합리적인 추론 아니겠습니까? 네 번째, 그의 핸드폰에 모든 비밀이 담겨 있을 것입니다. 그는 주변에 청와대로부터 전화를 받아서 참 전화를 여러 차례 받아서 괴롭다 힘들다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청와대에 누가 왜 전화를 했는지, 얼마나 자주 했는지. 오늘 검찰이 서초경찰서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단행을 했습니다. 이 숨진 수사관의 핸드폰을 확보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 핸드폰을 조사하면 많은 비밀이 드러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또 누가 비밀을 쥐고 있겠는가? 백원우 말고 그 특수관계인 감시 업무를 담당을 했던 두 명의 팀 중에서 한 사람은 죽었고 나머지 한 사람은 경찰 총경 출신이라는 사람, 그 사람이 숨진 수사관과 팀을 이뤄서 활동을 했으니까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비밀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그 사람을 조사하고 수사하면 진실의 상당 부분이 나올 것이다. 왜냐, 하명 수사와 관련된 일을 했다면 숨진 수사관 한 명만 혼자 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세상이 이렇게 뒤집히고 있는데 엄청난 분노가 유재수 감찰 무마 사건과 김기현 시장 선거 공작 사건에 쏠리고 있는데, 수사관의 자살로 일파만파 파장이 커지고 있는데, 많은 의혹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는데, 대통령이란 사람이 한가하게 하루 연가를 내서 3일 동안 쉬면서 책을 3권 읽었다? 그런데 국민한테 추천하는데 그 책이 전부 다 도올 김용옥의 책이다? 도올 김용옥은 어떤 사람입니까?
KBS의 돌 아인 오방간다라고 하는 특별 강연 프로그램에 출연을 해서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의 괴뢰였다, 이승만 대통령을 동작동 국립현충원에서 파내야 한다, 이런 식의 망언과 패륜을 저질렀던 그런 인물 아닙니까? 전 국민의 지탄을 받고 정말이지 자라는 세대들에게 아주 악영향을 미치는 패륜적 지식인인데 이 나라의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그런 패륜적 지식인의 책을 세 권이나 국민들에게 추천 도서로 소개를 했습니다. 아니 전부 다 무혐의로 드러난 계엄사 무슨 뭐 이 기무사 문건 사건, 김학의 사건, 그 다음에 뭐 장자연 사건, 이런 것에는 일개 그냥 경찰서장 정도로 품격이 하락해서 대통령이 특별수사를 지시해놓고 정작 국민적 공분을 일으키고 이 나라의 민주주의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선거제도를 위협을 했던 이런 탈권력, 권력의 남용, 엄청난 이 청와대의 독재적 성격의 이 범죄 행위에 관해서는 입을 싹 닫으면서 패륜적 지식인의 책이나 국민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나중에 이 죄가를 어떻게 치르려고 이런 행동을 할까요? 참으로 개탄스러운 대통령입니다. 감사합니다.